재난관리입니다. 경비 파트가 어려운 부분은 없는데 암기해야 될 것들을 정확하게 암기해야 됩니다. 먼저 용어의 정의를 보면 재난이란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과 국가의 피해를 주거나 줄 수 있는 것으로 자연재난과 사회재난으로 구분된다. 사회재난이죠. 인적재난이 아닙니다. 경비 파트 처음 시작할 때 경비경찰의 대상에 보면 자연재난과 인위적 재난 이런 말이 나옵니다. 여기서 인위적 재난이라는 것을 먼저 한번 봤기 때문에 여기서 인적 재난으로 혼돈할 수 있는 것이죠. 경비경찰의 대상은 개인 단체의 불법행위 그리고 자연 인위적인 재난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했었죠. 재난관리란 재난의 예방, 대비, 대응, 복구를 위해서 하는 모든 활동을 말합니다. 대대가 두 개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B를 따겠습니다. 예비, 대복이 되겠죠. 큰 복을 기다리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재난을 당했습니다. 그 사람이 이제 돈이 하나도 없죠. 그래서 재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올렸습니다. 제발 이번에 복권에 꼭 당첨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했죠. 뭐라고 말했냐면은 일단 복권부터 사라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재난관리를 위해서 사자, 예비대복, 예비대복은 로또가 되겠습니다. 일단 복권부터 사고 난 다음에 기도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사자는 사회재난과 자연재난이 되겠습니다. 워낙 그 인적재난이 틀린 지문으로 나오는데 잘 헷갈리기 때문에 이것도 사자 이렇게 확실하게 두 문자로 기억을 하도록 합니다. 여기 단계별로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또 잘 구분을 해야 됩니다. 예방은 재난안전 분야 종사자 교육, 교육하는 거죠. 정부 합동 안전점검, 재난관리 체계 등의 평가, 이런 평가 같은 것이 예방에 들어가고, 대비는 재난이 발생했을 때 피해를 최소화하고 원활한 대응을 위한 준비가 되겠습니다. 준비할 때 비가 나오죠. 이것은 대비와 연결시킬 수 있고, 기능별로 재난대응 활동 계획을 작성합니다. 재난대비 훈련을 하죠. 위에서는 재난 분야 종사자 교육을 하는데 이제는 훈련을 하게 되겠습니다. 단계가 한 단계 높아졌죠. 그리고 위기관리 매뉴얼을 작성합니다. 이 매뉴얼 작성하는 단계가 대비 단계입니다. 매뉴얼 그러면은 예방이라든가 그 이전에 만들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비 단계에서 매뉴얼을 작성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 대비 메뉴가 좋다, 가성비가 좋다 그런 말을 하죠. 매뉴얼이 나오면은 메뉴를 연상을 해서 가격 대비 메뉴, 대비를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대응은 이제 실제로 재난 상황이 발생을 해서 액션을 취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재난 사태를 선포를 하고 위기 경보를 발령을 합니다. 재난 사태는 행안부 장관이 선포를 하게 되죠. 응급 조치를 하고 긴급 구조를 하고 동원 명령, 대피 명령을 하게 됩니다. 이제 복구 단계에서는 피해를 조사를 해야겠죠. 그리고 피해가 심한 곳에는 특별 재난지역을 선포하게 됩니다. 대통령이 선포를 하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구분을 하면은 재난사태 선포는 행안부 장관이 대응 단계에서 한다. 그리고 특별재난지역 선포는 복구 단계에서 대통령이 선포한다. 이렇게 두 단계를 구별을 하시기 바랍니다. 안전관리란 재난이나 그 밖의 각종 사고로부터 사람의 생명, 신체, 재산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하는 모든 활동을 말합니다. 여기서 안전관리와 재난관리를 섞어서 문제를 잘 만들어내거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재난이라는 것은 어떤 국민의 생신재에 피해를 줄 수 있는 것이죠. 피해를 주는 것이 재난이고, 안전관리는 그러한 피해로부터 안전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재난과 안전을 구분을 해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재난은 이러한 단계가 있습니다. 단계별로 취하는 활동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재난과 안전 두 가지를 구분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긴급구조기관이라는 것은 소방청, 소방본부, 소방서를 말하는데 해양에서 발생을 하면은 해경이 긴급구조기관이 되겠습니다. 긴급구조통제단의 단장은 소방본부장이 되고 시군구에서는 소방서장이 되겠습니다. 긴급구조지원기관이 있는데 우리 경찰청은 이 지원기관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경찰청은 긴급구조지원기관에 포함이 되죠. 하지만 해경은 긴급구조기관입니다. 지원기관이 아니고요. 재난 및 안전관리, 업무 총괄은 행안부 장관이 하겠습니다. 중앙안전관리위원회가 있는데 국무총리 소속입니다. 주요 정책을 심의하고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있죠. 줄여서 중대본이라고 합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행안부령이 아니죠. 행안부령이 나오는 것은 아주 특별한 경우고 대부분은 대통령령으로 나옵니다. 대규모 재난 총괄을 위해서 행안부에 둡니다. 본부장이 원칙적으로 행안부 장관입니다. 하지만 해외 재난은 외교부 장관, 방사능 재난은 중앙방사능대책 본부장이 되겠습니다. 총리가 이 중대본의 본부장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범정부적인 차원에서 통합 대응이 필요할 때, 그럴 때는 총리가 본부장이 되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행안부 장관이지만은 범정부적 차원에서는 총리가 되는 것이죠. 이때는 각 소관 장관이 차장이 됩니다. 그리고 국무총리가 지명하는 다른 장관들도 공동으로 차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현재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중대본이 설치되어 있는데 총리가 본부장입니다. 일 차장이 보건복지부 장관이죠. 하지만 이 차장이 또 행안부 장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재난사태는 행안부 장관이 중앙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재난사태를 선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중앙위원회는 국무총리 소속이었죠. 국무총리 소속의 중앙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재난사태를 선포를 할 수가 있죠. 이때는 대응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복구 단계에서 특별재난지역을 선포할 수 있는데 대통령이 선포하죠. 중앙대책본부장, 중대본부장이죠. 중앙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국무총리 소속의 중앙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해당 지역의 특별재난지역을 선포할 것을 대통령에게 건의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건의할 수 있는 것이죠. 대통령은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뒷부분에 통합방위법에 보면 대통령에게 건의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모두가 건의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특별재난지역 선포에 있어서는 중대본부장이 건의할 수 있습니다. 경찰 재난관리규칙이 이번에 전부 개정됐죠. 완전히 개정돼서 이 내용들은 모두 삭제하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공제 실무종합에서 정오표가 올라오지 않아서 제가 이 아두스 실무종합 정오표를 아직 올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나중에 일괄해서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 규칙에 있었는데 모두가 삭제가 되었죠. 이번에 바뀐 내용을 조금 요약을 했는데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안상황관리관은 경찰의 재난관리 업무를 총괄 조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치안상황관리관은 본청 차장 소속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당직 근무를 할 때 그 상황관리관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죠. 상시적인 직책이 되겠습니다. 이 치안상황관리관은 위기관리센터 또는 치안종합상황실에 재난상황실을 설치 운영할 수 있다. 본청에는 치안종합상황실이 있는데 시도청이나 경찰서에는 일일이 치안종합상황실이 있죠. 그 일일이 상황실을 관장하는 데가 본청에는 치안종합상황실이 되겠습니다. 제십일 조에 재난대책본부가 설치되었거나 또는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삼십팔 조에 따라서 심각 단계의 위기경보가 발령된 경우에는 재난상황실을 설치 운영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심각 단계가 나오죠. 이 법에 따르면은 위에 나오는 관심, 주의, 경계, 심각 단계 이 네 단계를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규칙에서는 이 네 단계를 삭제를 하면서 법에 있는 심각 단계 이것을 그대로 따온 것이죠. 이때 재난상황실장은 위기관리센터장으로 하고 재난상황실에 총괄 분석 상황반을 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찰청장은 전국적인 관리가 필요하다. 이럴 때는 경찰청에 재난대책본부를 설치를 할 수 있는데 그 본부장은 치안상황관리관이 되겠습니다. 범정부적 차원의 통합 대응이 필요하다. 위에는 전국적인 관리죠. 이제는 범정부적 차원의 통합 대응이 필요하다. 이때는 본부장을 경찰청장 또는 차장으로 운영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공제 실무종합에서 어떻게 정오가 되는지 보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좀 더 깊게 확실하게 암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현장 지휘본부의 기능별 임무에 대해서도 많이 변경이 되었거든요. 변경된 내용을 보겠습니다. 전담반은 현장 지휘본부를 운영총괄 조정하죠. 재난상황실 업무협조, 현장 상황 등 보고전파 이런 업무를 하겠습니다. 경무, 홍보, 홍보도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놨습니다. 경비 업무가 많이 또 삭제가 됐죠. 경찰 통제선을 설정 운영을 하게 되고, 교통은 비상출동로, 로가 나오죠. 길이 나옵니다. 길이 나오면은 교통이고 경찰 통제선은 경비가 되겠습니다. 경비에서 전담반을 병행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제가 미처 삭제를 못했네요. 이건 그대로 삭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경비 파트에서 더 이상 전담반을 병행하지는 않습니다. 여기 생안하고 일일이가 구분이 됐습니다. 지구대 파출소가 일일이 소속으로 되면서 이렇게 구분이 됐죠. 재난지역 및 중요시설 주변 순찰은 일일이에서 하고, 피해지역 주민 소개 등 대피 및 접근 통제 이것도 일일이 업무로 됐습니다. 생안은 재난지역 범죄 예방활동, 재난지역 총포 화약류 안전관리 강화, 수사 업무도 간략하게 됐죠. 실종자, 사상자 현황을 파악하고 민생침해 범죄의 예방 및 수사활동이 되겠습니다. 정보보안 외사에서도 여기도 보안외사 이 부분이 빠졌더라고요. 정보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재난지역 집단 민원을 파악하고 관계기관의 협조체제 및 대외 협력관계 유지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도 공제의 실무종합에서 어떤 식으로 정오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좀 더 깊게 공부하든지 아니면은 패스하든지 그렇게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재난관리, 국관별 업무 분담 구별 이것도 많은 부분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책에서는 일단 삭제를 하고 공제의 정오를 봐가면서 필요한 내용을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국가중요시설 경비 지정을 보겠습니다. 국방부 장관이 관계행정기관의 장과 국정원장과 협의를 해서 가나다급으로 분리해서 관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먼저 국방부 장관이죠. 우리 경찰청장이 아닙니다. 그리고 관계행정기관의 장, 그리고 국정원장, 정, 장, 정과 협의해서 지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경찰청장은 아예 등장을 하지 않죠. 그리고 가나다급이 되겠습니다. 국가 중요시설이니까 가가 나오죠. 그래서 가나다급이다. 이렇게 기억을 할 수 있고, 감독은 장정이 하겠습니다. 장정이 감독한다. 국가 중요시설에 대한 자체 방호 계획을 수립해야 됩니다. 그 시설의 관리자가 또는 소유자가 자체 방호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죠. 거기에 대한 지원 계획을 시도청장이나 지역 군사령관이 하게 되는 겁니다. 지원을 하는 거니까 지원을 지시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평상시에는 관리자의 방호 책임이 있기 때문에 부득이한 경우 외에는 경찰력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중요시설을 보겠습니다. 가급은 파괴되었을 때 광범위한 지역에 통합방위 작전 수행이 요구되고 국민생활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겁니다. 가급에서 광범위하다, 결정적 영향을 미친다. 모두 기역으로 연결되어 있죠. 나급은 파괴됐을 때 일부 지역에 통합방위 작전 수행이 요구되고 국민생활에 중대한, 위에는 결정적인데 이게는 중대하죠. 그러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되겠습니다. 나, 일, 중이 되겠습니다. 나 일하는 중. 다급은 파괴됐을 때 제한된 지역입니다. 단기간에 통합방위작전 수행이 요구되고 국민생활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시설이 되겠습니다. 다재단상이 되겠죠. 다재단상은 많은 약재가 약방에 가면은 단상에 올려져 있죠. 이 분류 기준이 나중에 나오는 분류 기준하고 상당히 유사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암기를 하도록 합니다. 경찰 작전을 보겠습니다. 통합방위법, 통합방위기구를 보겠습니다. 중앙통합방위협의회가 있고 지역이 있고 통합방위본부가 있죠. 중지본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의장은 국무총리거든요. 각 위원은 각부 장관, 청장, 시도청장이 되는데 지역인 경우에는 시도통합방위협의회가 있고 시군구도 있습니다. 시도협의회 의장은 시도지사가 되겠죠. 시군구는 시군구청장이 됩니다. 통합방위본부의 본부장은 합동참모의장입니다. 그리고 부본부장은 합동참모본부, 합동작전본부장이 되는 것이죠. 여기서 헷갈리기 쉬운 게 부본부장인데 이름 뒤에 본부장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본부장인데 합동참모의장 이렇게 나오죠. 의장은 위에 있잖아요. 의장은 국무총리입니다. 이러니까 이 기관장들이 상당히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두 문자로 그대로 암기를 하도록 합니다. 중지본, 중대본이 아니죠. 중지본에 총도 참작이 되겠습니다. 통합방위사태 선포를 보겠습니다. 갑, 을, 병이 있죠. 앞에 국가중요시설은 가나다였는데 국가가 나오니까 가나다. 통합방위사태는 갑, 을, 병이 되겠습니다. 갑종은 대규모 병력, 대량 살상 무기 공격 등으로 통합방위본부장 또는 지역 군사령관이 지휘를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여기서는 지휘관이 누가 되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갑종이기 때문에 갑통지, 을종은 일부 지역의 도발입니다. 단기 회복이 불가하죠. 어, 병종은 소규모 적이 침투했는데 단기 회복이 가능합니다. 앞에 국가중요시설에서 나급은 나일중이었죠. 일부 지역에 중대한 영향이었는데 그것하고 좀 비슷합니다. 여기도 일부 지역이죠. 중대한 영향이니까 단기 회복이 불가한 것이죠.
다급은 다재다능이었죠. 제한된 지역에 단기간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것인데 여기도 소규모 적이 침투를 해서 단기가 나오죠. 단기 회복이 가능합니다. 단기간하고 연결이 되죠. 이렇게 비슷하게 좀 연결시켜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각 지휘관은 갑통지 을지입니다. 을지문덕 장군이죠. 병에게 지시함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경찰청장은 안 나오죠. 이렇게 기억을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이 사태 선포가 중요합니다. 여기에 파란색으로 이렇게 라인 쳐져 있죠. 요걸 정확하게 암기를 해야 되는데 되게 많이 헷갈립니다. 먼저 구분해서 갑종이나 두 개 시도 이상 걸친 을종이 되겠습니다. 이 이상 걸친 을종이죠. 국방부 장관이 건의를 해서 대통령이 선포합니다. 여기에 을종이 안 나오죠. 을병종은 아래에 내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상 걸친 병종입니다. 두 개 시도 이상의 걸친 병종에 대해서는 행안부 장관이나 국방부 장관이 건의를 해서 대통령이 선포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을병종에 대해서는 이제 걸치는 나오지 않죠. 이때는 지시함이 건의해서 시도지사가 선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선포를 할 때는 시군 구청장은 선포권이 없습니다. 시도 영역에서 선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 통합방위법에서 시군 구청장이 안 나오는 부분이 이 선포할 때 이때입니다. 이렇게 원, 투, 쓰리가 나오면은 가운데 것만 잘 기억을 하면은 위와 아래는 자연스럽게 구분할 수 있거든요. 아, 이것은 걸친 병이니까 걸뱅이가 되겠습니다. 걸뱅이 행방은 대통령도 모른다. 자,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통령이 어떤 시장 같은데 현지 시찰 나왔죠. 이 걸뱅인데 뒷주머니에 있던 지갑을 훔쳐서 도망갔습니다. 걸뱅이 행방은 대통령도 모르겠죠. 아, 계속해서 위를 보겠습니다. 대피 명령을 할 수가 있는데 통합방위사태가 선포된 때에는 작전지역 내 주민들에게 대피 명령을 할 수가 있는데 지자체장, 이때는 시군 구청장이 들어가죠. 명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본 내용을 법 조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통합방위사태는 갑, 을, 병으로 구분이 되는데 상황이 발생하면 국무총리를 거쳐서 대통령에게 통합방위사태 선포를 건의하여야 한다죠. 그런 상황이 발생했으면 반드시 건의해야겠죠. 갑종이나 걸친 을에 대해서는 국방부 장관이 건의를 하게 되겠습니다. 둘 이상의 걸친 병, 걸뱅이 행방은 대통령도 모르죠. 바로 대통령에 건의해서 대통령은 중앙협의회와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서 선포할 수 있다. 대통령은 선포할 수 있죠.
다음에 을종이나 병종에 대해서는 지시함이 건의를 하죠. 이때도 건의해야 합니다. 그러면은 시도협의회 심의를 거쳐서 이때는 시도협의회가 되겠죠. 위에서는 중앙협의회를 거치죠. 밑에서는 시도협의회를 거쳐서 선포할 수 있다. 건의는 해야 되고 선포는 할 수 있죠. 자, 다시 한번 요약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통합방위사태 선포는 대통령이나 시도지사가 하고 시군 구청장은 할 수가 없습니다. 특별재난지역 선포는 대통령이 하고 재난사태 선포는 행안부 장관이 하죠. 여기서는 대응 단계고 여기서는 복구 단계가 되겠습니다. 중앙통합방위협의회 의장은 의장으로 나오지만은 총리가 되겠습니다. 통제구역을 설정하든지 대피명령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시도지사뿐만 아니라 시군 구청장도 가능하겠습니다. 총리가 책임자로 나오는 경우가 세 개가 있는데 우리 실무종합에서요. 국가테러대책위원장, 중앙통합방위협의회 의장, 그리고 중대본부장이죠. 원칙적으로는 행안부 장관인데 통합 대응이 필요할 때는 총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경찰 비상업무 규칙을 보겠습니다. 정착 근무는 사무실 또는 상황과 관련된 현장에 위치하는 것이죠. 정위치 근무는 관할 구역 내에 위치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보다는 조금 더 넓죠. 지휘선상 근무는 한 시간 이내이죠. 필시 요원은 한 시간 이내에 응수해야 되고 일반 요원은 두 시간이 되겠습니다. 가용경력은 휴가, 출장, 교육, 파견을 제외합니다. 제외한 모든 인원이 되는 것이죠. 후출, 고파가 되겠습니다. 뒤로 빼면은 배고프죠. 작전 준비 태세가 있는데 경계 강화 이전에 별도로 경력 동원 없이 출동 태세를 점검하고 비상연락망을 구축하고 신속한 응수체제 유지, 작전 상황방 운영 등 필요한 작전 상황을 미리 조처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비상근무를 발령할 수 있는 사람은 전국이나 두 개 이상 시도 경찰청을 관할하면 경찰청장이 해야겠죠. 경비국장이 할 수는 없습니다. 기관장이 아니잖아요. 시도청장이나 두 개 이상 경찰서다. 그러면은 시도청장이 하고 단일 경찰서 관할이다. 그러면은 서장이 하겠죠. 따라서 발령권자는 청장, 시도청장, 서장이 되겠습니다. 국장이나 이런 보조기관을 할 수가 없습니다. 비상근무 종류가 이번에 개정이 됐죠. 비상근무 규칙도 개정이 되면서 뭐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경비 비상을 보겠습니다. 갑을병 이렇게 나뉘는데 이것도 어떤 것이 갑호고 어떤 것이 을호인지 이런 것들을 잘 구분해야 됩니다. 계엄이 선포되기 전에 치안 상태를 말하는데 대규모 집단 사태, 테러 재난 등으로 극도의 혼란, 징후가 현저한 경우입니다.
국제행사, 기념일 등으로 가용병력 백 퍼센트 동원할 필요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을호는 대규모 집단 사태, 같죠? 테러 재난 똑같은데 극도 혼란이 아니고 그냥 혼란, 징후가 현저한데 이거는 징후가 예견됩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만 동원할 필요가 있는 경우, 병원은 이제 대규모란 말이 빠졌죠. 집단 사태 이렇게 나옵니다. 혼란이 예견만 되죠. 삼십 퍼센트 동원할 필요가 있는 경우 이렇게 구분됩니다. 이걸 섞어두면 엄청 헷갈리거든요. 우선 두 문자를 대대집으로 암기를 합니다. 대대집은 대가 두 번 들어갔으니까 엄청 큰 집이겠죠. 그런 큰 집은 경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비 비상이 되겠죠. 그리고 대가 두 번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대규모로 이렇게 지문이 나오면은 이제 뒷부분을 가지고 구분해야 되는 것이죠. 극도 혼란은 가포다. 그냥 혼란은 을호다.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야 됩니다. 가용 경력은 백오십, 삼십이 되겠습니다. 여기 작전 비상도 갑을병이 있죠. 이것도 상당히 좀 헷갈립니다. 대규모 적정이 발생했거나 징후가 현저하다. 적정이 발생했다. 예상된다. 정첩보에 의해서 고도의 경계 강화가 필요하다. 여기서는 앞머리가 일단은 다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대적정, 이것만 잘 기억하면 되겠죠. 자, 안보비상입니다. 원래 정보비상이었는데 말만 안보비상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나머지는 같은데 이 가포하고 을호를 구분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간첩 정보 사본 색출을 위한 경계지역 내 검문검색이죠. 상기 상황에서 상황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특정 지역에서 검문 검색하는 겁니다. 이것을 말을 이렇게 바꿔놔 버리면 어떤 게 가포고 어떤 게 을호인지 상당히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안보 할 때 보가 나오죠. 보가 나오고 경계가 나오니까 보경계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하천에서 그 물이 흐를 때 보를 경계로 해서 동네가 나뉘는 경우가 많죠. 보경계. 교통은 좀 쉽습니다. 어, 극도의 교통 혼란, 뭐 상기 징후가 예상된다 이렇게 구분할 수 있고, 수사가 또 좀 어렵습니다. 가포는 사회 이목을 집중시킬 만한 중대범죄 발생이고, 을호는 중요범죄 사건 발생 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바꿔가지고 중요범죄 사건 발생 시 가포 이렇게 하면 맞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수사는 사회 이목할 때 사가 나옵니다. 이렇게 사와 사를 연결시켜서 가포만 기억을 합니다. 안보비상의 가포는 보경계, 수사비상의 가포는 사가 연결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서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새로 한 개 들어온 게 재난비상이죠. 재난비상도 갑을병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 재난 관련해서 관심이 많이 집중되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 들어왔지만은 이 부분도 잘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보면은 대규모 재난입니다. 치안 질서가 극도로 혼란하죠. 징후가 현저합니다. 대규모 재난인데 여기서는 혼란입니다. 징후가 예견되죠. 재난 발생으로 혼란이 예견됩니다. 저기 위에 보면은 경비비상하고 좀 구조가 비슷하죠. 경비비상은 대대집이었는데 재난비상은 대대제가 되겠습니다. 그 뒤에 내용은 좀 비슷하니까 그대로 연상해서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재난비상은 치안상황 소관이 되겠습니다. 본청에 치안상황 관리관이 있었죠. 자, 다시 올라가서 비상근무의 종류를 보면은 이제 그 안교수 경작제 이렇게 기억을 할 수 있겠습니다. 원래는 정교수 경작이었는데 안교수 경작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비는 대대집, 작전은 대적정, 보호경계 사사, 방금 본 재난은 대대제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비상근무의 종류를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갑을병 경작이 되죠. 위에서는 안교수 경작제였는데 갑을병 경작이 되겠습니다. 카포 비상에서는 지휘관 참모는 정착 근무죠. 연가는 중지되고 가용 경력은 백 퍼센트입니다. 의로는 정위치, 중지 오십 퍼센트고 병원은 정위치 또는 지휘선상 근무입니다. 연가는 억제가 되고 가용 경력은 삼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백오십, 삼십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여러 개 나오면 일단 가운데 것을 외웁니다. 그러면은 아래 위로 구분이 좀 어느 정도 가능하거든요. 병호를 보면 병정지, 억, 세계 이렇게 되겠습니다. 코로나 같은 병을 정지, 억세게 하는 것입니다. 경계 강화는 지휘선상 근무죠. 그리고 연가에 대해서는 이제 말이 없습니다. 가용 병력은 출동 태세만 유지하면 되죠. 비상연락 체계를 유지하게 되는데 작전 준비 태세는 작전 비상시 적용을 하고 지휘관 참모에 대한 거나 연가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이 없습니다. 출동 태세를 점검을 하는데 이때는 비상연락망을 구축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때 구축을 하면 계속 유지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 경계 강화와 작전 준비 태세가 좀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를 했습니다. 별도의 경력 동원이 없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별도의 경력 동원이 없습니다. 하지만 비상연락망을 구축을 하고 비상연락 체계를 유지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이 두 개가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출동 대기 태세를 유지하고 지휘관 참모는 지휘선상 위치 근무를 원칙으로 하는데 여기서는 신속한 응수체제를 유지를 하고 출동 태세를 점검하고 유관기관과의 긴밀한 연락체계를 유지하고 작전 상황반을 유지하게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아무런 말이 없는 게 있죠. 어, 이것도 눈에 잘 익혀두라고 이렇게 음영 표시를 해서 가위표를 했습니다. 혹시 기억이 안 나면 이거라도 그림으로 어, 기억을 할 수 있습니다. 지휘본부를 설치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비상 상황에서 지휘본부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면은 치안 상황실에 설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필요하다고 인정을 했으니까 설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것이죠. 그리고 상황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 필요하다면은 현장 인근에 현장 지휘본부는 설치할 수 있다. 현장 본부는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은 아니죠. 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